배우 차주혁, 개성 부끄러운 행동. 충격적인 진실. 마약 투약 혐의로 징역형을 살고 나온 배우 차주혁이 출소 11일 만에 또 구속될 위기에 처했다. 이번에도 마약 투약 혐의다. 27일 서울 서초경찰서는 차주혁의 전날 구속영장을 신청했다고 밝혔다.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퇴거불응, 모욕 혐의다. 이에 따르면 차주혁은 지난 25일 오전 4시쯤 서울 서초구에 소재한 아파트에서 큰 소리로 소란을 피웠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차주혁을 퇴거불응으로 현행 체포했고, 이 과정에서 차주혁은 경찰에 욕설을 해 모욕죄 혐의도 받았다. 체포된 차주혁은 마약 투약 혐의를 시인했고, 시약검사 실시 결과 양성 반응이 나왔다. 앞서 차주혁은 지난해 3월 대마초를 흡연한 혐의로 기소됐다. 4월에는 엑스터시와 대마를 매수하고 수차례 투약한 혐의로 또 기소됐다. 5월에는 음주운전으로 행인 3명을 친 혐의로 추가 기소됐다. 결국 차주혁은 징역 1년 6개월 선고를 받았다. 차주혁은 항소했으나 고등법원은 1심 판결을 유지했다. 차주혁은 형기를 채우고 지난 14일 만기 출소했으나 출소 11일 만에 같은 혐의로 또 체포됐다. 한편 차주혁은 그룹 남녀공학의 멤버 열혈강호로 활동했다. 그러나 성범죄 논란에 휩싸이자 팀을 탈퇴하고 배우로 전향했다. 아이돌 그룹 남녀공학 출신 배우 차주혁이 마약 투약 혐의로 경찰에 붙잡혔다. 앞서 마약 투약죄로 1년 6개월 만기 출소한 지 12일 만에 같은 혐의로 다시 적발된 것이다. 26일 서울 서초경찰서는 이 같은 혐의 등으로 차주혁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했다고 밝혔다. 마약 투약 혐의로 실형을 산 차주혁이 재차 마약 혐의로 체포돼 그에 대한 누리꾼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27일 한 매체는 서초경찰서가 차주혁을 퇴거불응 및 모욕죄 혐의로 현행범 체포해 조사하다가 마약 투약 혐의를 발견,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추가 입건해 지난 26일 구속영장을 신청했다고 보도했다. 보도에 따르면 차주혁은 25일 오전 4시께 서울 서초구 소재 아파트에서 큰 소리로 소란을 피웠다. 이에 해당 주민과 경비가 경찰에 신고했고 출동한 경찰은 차주혁을 퇴거불응으로 현행 체포했다. 차주혁은 체포 과정에서 경찰의 욕설을 내뱉어 모욕죄 혐의도 받고 있다. 조사 과정에서 경찰은 마약 전과를 확인했고 차주혁으로부터 투약 혐의를 시인받은 것으로 전해졌다. 차주혁은 지난 2010년 그룹 남녀공학의 멤버 열혈강호로 데뷔했다. 그러나 데뷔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차주혁은 과거 행실로 구설에 오르기 시작했다. 온라인 커뮤니티 상에서 그가 미성년자였던 당시 룸안에서 음주를 하는 사진이 공개된 것. 결국 차주혁은 1년 만에 팀에서 탈퇴했다. 이후 차주혁은 종합편성 채널 JTBC 해피엔딩, KBS2 아이리스 등 드라마에 출연하며 연기자로서의 새로운 시작을 알렸다. 그러나 연기 활동으로는 큰 주목을 받지 못했고 차주혁은 2013년 입대해 2015년 7월 제대했다. 제대 후 별다른 연예계 활동을 하지 않은 그는 돌연 트러블 메이커로 이름을 알렸다. 2016년 10월 차주혁은 서울시 강남구 논현동에서 보행자를 다치게 하는 음주 교통사고를 냈다. 2016년 4에서 8월에는 대마를 피운 혐의로 적발됐다. 더불어 네덜란드에서 엑스터시와 대마를 밀거래하고 흡연한 혐의를 받기도 했다. 차주혁은 지난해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도로교통법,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 등의 혐의로 기소돼 징역 1년 6개월을 선고받아 법정 구속됐다. 이달 14일 형기 종료로 출소했다.